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지난주가 설날이었잖아요. 그죠? 설날이라든지 추석이 딱 지나고 나면 언제나 통계가 크게 오르는 어떤 사건이 있습니다. 무슨 통계가 확 올라갈까요? 와, 그래요. 우리 사랑자매가 어떻게 이렇게 잘 알지? 그죠? 이혼율이 팍 치솟는데요. <clears throat> 왜 그럴까요? 고부간의 갈등, 뭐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서 부부싸움 하면서 서로가 이해하지 못하는, 서로가 품어주지 못하는 그런 모습 때문에 결국에는 부부싸움을 하게 되어지고, 이게 이제 뻥 하고 터져가지고 이제 이혼율이 그렇게 올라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 가정들은 다 편안하십니까? 예, 오, 아멘을 두 분밖에 안 하시는데, 예, 여러분의 가정에 평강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요, 여러분, 부부싸움이라는 거 칼로 물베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참 여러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왜 그렇게 싸울까? 뭐 우리가 뭐 저도 그렇고 여러분 결혼하신 분들, 부부로 지금 이제 가정을 이루고 계신 분들은 다 이제 이해를 하시겠지만 각자의 그 나름대로 이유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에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뭐 설날이라든지 명절이 끝났을 때 이혼율이 확 치솟을 정도로 부부싸움을 시기하는 이유는 결국에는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지 못하는, 그러니까 이해해주지 못하는, 각자의 주장만을 더 강하게 요구하고 상대방에게서 자기가 원하는 어떤 답을 얻기를 원하는, 본인이 원하는 대로 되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는 어떤 그런 모습들 가운데서 충돌이 일어나니까 결국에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닌가. 참 부부싸움이라는 것이, 저도 뭐 지금 이제 올해 이제 그 지난주에 제가 그 뭡니까 그 뭐 하지 주일날 우리 하는 거, 식사 그거 하는 거, 헌금하는 거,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성김회차, 예, 성김회차 저희 가정에 하면서 결혼기념 감사로 저희들이 했잖아요. 그죠? 제가 20주년 되었어요. 20년이라는 시간 동안 여러분 목사의 가정은 부부싸움을 얼마나 했겠습니까? 찬양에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치열한 전쟁. <laughs> 치열했습니다. 20년 동안 서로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완전 다르거든요. 그 논리적인 개념도 달라요. 그러니까 사물 어떠한 일을 바라보는 관점도 다르고요. 완전히 달라가지고 참 그거를 이해하는데 참 많은 시간들이 필요했습니다. 20년이 지나도 참 이게 조율이 안 되는 부분이 아직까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율이 안 된 부분들은 조금만 살짝 건드려줘도 막 어떨 때는 푹 하고 터질 때도 있고, 요즘에 이제 좀 많이 좀 하나님께서 조금 성숙하게 해주셔가지고 옛날처럼 막 그러지는 않는데 아직까지도 이제 이게 맞춰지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 있죠. 아, 부부싸움 참 쉽지 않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보면요, 마치 부부싸움 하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이 성경에 나와요. 누구와 누구의 관계냐니까 바로 요나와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요나가 하나님께 하는 말들을 보면요, 꼭 부부싸움 하는 것 같아요. 부부싸움 할 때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그 모습, 그 말들이 오늘 본문에서 요나가 하나님 앞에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볼 때 부부싸움 할 때 나타나는 <laughs> 대표적인 세 가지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이 세 가지의 모습이 그대로 요나와 하나님 관계 속에서도 나타나는 것을 한번 좀 우리가 살펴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부부싸움 할 때 우리는요, 아주 감정적으로 돌변합니다. 그죠, 여러분? 부부싸움 할 때 안에 묵혀있던 감정까지 확 드러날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사이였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 순간, 그 어떤 어느 순간 사랑의 감정보다 서로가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쌓여져 있는 그 부정적인 감정들이 쌓이게 되어지죠. 그러다가 이제 앞에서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명절이라든지 이게 막 쌓이고 쌓이고 폭발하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어지죠. 그 부정적인 감정들을 가지고 서로에게 그 감정을 토로하는 거예요. 예. 물론 성숙한 분들은 이제 그 감정들을 어느 정도 이제 누른다든지 아니면 이제 그걸 표현하는 방식들을 좀 완화시켜서 하는 그런 분들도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은 그냥 그 감정 그대로를 드러내어서 상대방이 상처를 받든 받지 않든 그거는 신경 쓰지 않고 내 감정에 충실한 그런 모습들이 있죠. 처음에는 사랑으로 대했는데 어느 순간 서로를 향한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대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모습이 오늘 요나에게, 그러니까 요나가 하나님 앞에 나타내고 있는 그 모습 속에 그대로 나와요. 부부싸움 할 때 서로 못 죽여서 안 드린 것처럼 요나는 자신의 그 감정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고 있어요. 자, 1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자, 이 말을 여러분 히브리 원어의 의미를 좀 더 살려서 풀어보면 이런 거예요. 요나는 극단적인 불쾌감을 일으켰고 분노로 이글거렸다. 극단적인 불쾌감을 하나님 앞에 일으켰고 분노를, 와, 하나님 앞에 분노를 이글거렸다. 여러분 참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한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런다? 여러분 그건 감히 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 불쾌감을 드러낼 수 있습니까? 도대체 무슨 일 때문에?
분노를, 이글거리는 그 분노를 표출하는 걸까요? 제가 앞서 요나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싫어하고 저주까지 했던 그 니느웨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돌아왔을 때에 하나님이 그들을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요나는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이 멸망받아 마땅하다라고 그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들이 회개할 때 회개를 받으시고 그들을 용서해 주시니까 그것이 너무 싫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화를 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화를 낼 정도로, 분노할 정도로 그 일이 그렇게 싫었던 거예요. 여러분, 부부싸움 할 때 내가 그것만 하지 말랬잖아 라고 이야기하면서 화낸 적 있는 사람 고개 한번 끄덕여 보세요. 내가 그것만큼은 하지 말랬잖아. 내가 그렇게 부탁했는데 내가 왜 이렇게 자연스럽게 잘하지? 아, 그죠? 내가 그것만은 이라고 이야기할 때 상대방이 아무렇지도 않게 그걸 <laughs> 하고 있을 때, 여러분 감정이 어떻게 되어집니까? 극도로 분노하고 상대방의 그 분노를 다 쏟아내죠. 그렇게 그 순간만큼은 상대방이 미워버릴 수 없는 거예요. 미워요. 밉죠. 그래서 분노를 표출하는 거죠. 그 감정으로 결국에는 싸움이 되는 거잖아요. 오늘 요나의 마음이 여러분 그랬던 거예요. 근데 그 대상이 문제라는 거죠. 사람에게 뭐 그럴 수도 있다 쳐요. 근데 그 대상이 하나님이에요. 부부관계도 아니고 자식에게도 아니고 이웃 사람에게도 아니고 그 대상이 하나님이라는 게 문제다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하나님에게 이런 감정 느껴보셨습니까? 하나님 이것만은 안 돼요. 이것만큼은 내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일들이 내 뜻과는 반대로 되어졌을 때 하나님 제발 이것만큼은 안 돼요 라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렇게 그냥 해버렸었을 때 그 순간 어느 지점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싫어지고 하나님을 향해서 분노를 표현해 본 적이 여러분 있으십니까? 아마 그런 감정을 경험해 보신 분들이 아마 여기 한 몇 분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감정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요나의 감정이었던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런 감정을 경험할 때가 솔직히 왜 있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내용들을 하나님이 100% 내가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지 않잖아요. 어떨 때는 그렇게 간절하게 하나님 이것만큼은 이것만큼은 했는데 하나님이 이것만큼은 안 들어주시는, 희한해요.
그럴 때 그 섭섭함이 드러나지고 그 섭섭함이 쌓여가지고 나중에는 분노로 폭발하게 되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저는 참 신앙생활 하면서 이분 저분 만나면서 참 많이 봤어요. 그게 오늘 요나의 감정이다라는 거죠. 두 번째로 여러분 부부싸움을 하게 하면 나타나게 되어지는 모습이 뭐냐니까 그렇게 좋아 보이던 상대방의 성품이 다 싫어지는 거예요. 다 좋았는데 좋았던 그게 어느 순간 싫어져 버린다라는 거죠. 여러분 부부싸움을 하면 그렇게 멋져 보이고 이뻐 보이던 그 상대방의 성품이 싫어지는 현상 경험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결혼하기 전에 배우자의 어떤 모습이 좋아서 결혼했습니까? 라고 여러분 물어보면 아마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를 이야기하실 거예요. 아, 이런 모습이 참 예뻐 보였고요. 이런 모습이 다른 사람하고 좀 달라서 너무 좋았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실 거예요. 그런데 다시 물어보면 이렇게 물어볼 수 있겠죠. 그렇게 좋았던 그 성품이 여전히 좋아 보이십니까? 라고요. 이거는 여러분 제가 실질적으로 심방을 간다든지 아니면 어떤 성도님들하고 교제를 할 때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 참 많이 들었던 이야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많이 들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가 좋아서 그렇게 좋아서 결혼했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아, 우리 신랑은, 우리 아내는 많이 착했어요. 다른 사람들과 비교도 안 될 만큼 착했어요. 그래서 지금은요, 아유, 착한 게 밥 먹여주진 않더라고요. <laughs> 착하다 보니까 이렇게도 이용당하고 저렇게도 이용당하고, 아, 옆에서 그렇게 하지 마라 하지 말아도 이 사람이 순에 빠져가지고 옆에서 하는 사람들은 말에 그냥 귀가 팔랑팔랑 거려가지고 그냥 막 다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도 퍼주고 저것도 퍼주고, 그래 사기도 당하고 참 많이 힘들었어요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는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렇게 좋았던 그 성품이 이제는 싫대요. 좀 약았으면 좋겠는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언제나 그렇게 착한 모습이니까 아, 이제는 그게 싫다고. 왜냐면 그것 때문에 힘들었으니까. 이게 힘든 그 상황을 제가 아니까, 야, 참 그게 또 이해가 되어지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남편이 의리가 있어요. 의리가 있어서 정말 그 모습이 너무 멋져가지고 결혼했어요. 야, 근데 결혼하고 보니까 이 의리 있는 이 모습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왜? 이 의리 때문에 자기 집 힘든 건 생각 안 하고 다 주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의리가 있는 그 모습도 싫다. 의리 의자도 이제 이야기하기 싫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옛날에 대국민 토크쇼 안녕하십니까? 라는 프로그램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예, 패널들 몇 명이 딱 나와가지고 방청객들이 딱 이렇게 둘러가지고 이제 계단별로 계단에 딱 앉아가지고 딱 지켜보는 가운데에서 그 사연에 해당되어지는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고민을 이야기하잖아요. 그 고민을 방청객들하고 그리고 패널들하고 다 듣고 나서 이게 진짜 고민인가 아닌가를 투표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어떤 사람은 야, 이거는 진짜 고민이다 라고 인정해주기도 하고 공감해주기도 하고 이게 무슨 고민이고 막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거기에 부부들이 자주 나오는데 부부들이 나와가지고 상대방이 이런 모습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라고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럼 사회자들이 물어봐요. 어떻게 물어보냐면 이런 모습인 줄 모르고 결혼했나요? 그럼 답은 뭘까요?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알았죠. 근데 이 정도인 줄은 몰랐죠. 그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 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는 요나가 이 이야기를 해요. 이 모습하고 요나 모습하고 똑같은 거예요. 자, 우리 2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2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 하나님 이런 성품 가지고 있으니까 좋잖아요. 좋죠. 얼마나 좋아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분. 요나도 여러분 솔직히 평소에는 이런 하나님이 좋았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 하나님의 모습이, 그 하나님의 성품이 싫은 거예요. 왜? 그 성품으로 자신이 그렇게 싫어하는 니느웨 사람들을 용서하시고 그들을 받아들이시니까. 그렇게 좋아 보이던 하나님의 성품이 여러분 이제는 싫은 거예요. 꼭 배우자에게 당신 착한 것은 내가 인정하겠는데 내가 다 좋은데 그것만큼은 좀 그렇게 하지 말라고 했는데도 왜 그렇게 했냐고. 당신 착한 건 알겠는데 제발 그것만큼 하지 말라고 안 했냐고 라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요나가 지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그런 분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내가 도망갔지. 내 이럴 줄 알았다니까. 하나님은 그런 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싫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럴 때가 있죠. 하나님 앞에 사랑의 하나님이라서 너무 좋은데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 저 사람만큼 어떻게 그렇게 합니까? 저 사람만큼 용서받을 수 없잖아요. 저 나쁜 사람, 저 악한 사람이 어떻게 용서받을 수 있습니까? 나를 너무나도 괴롭게 하는 사람, 힘들게 하는 사람, 나에게 큰 상처를 준 사람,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용서하지 말고 좀 혼냈으면 좋겠는데 왜 하나님 혼내주지 않고 왜 용서해 주냐고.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저 사람은요 지옥 가야 돼요 라고 이야기하는 소리까지 제가 들어봤어요. 지옥 가야 돼요. 그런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는데 하나님은 안 그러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무리 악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저 사람은 지옥 가도 마땅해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그 사람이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용서하고 품어주시잖아요. 제가 여러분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 진짜 저를 정말 힘들게 하던 고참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만 생각하면요, 옛날에는 그랬어요. 저 사람들은 정말 용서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정말 용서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라고. 그런데 성경에서 하나님은 뭐라고 이야기하세요? 원수까지도 사랑해라. 하나님, 저런 사람까지 어떻게 사랑합니까? 저런 사람의 죄를 어떻게 용서합니까? 나를 너무나도 고통스럽게 하고 나를 너무나도 힘들게 했는데, 그런데도 하나님은 참 무심하게도 하나님 말씀 앞에만 서면 하나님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아무리 그렇게 악한 사람이라도 회개하면 난 용서해 줄 거야. 그러니까 너도 용서해 줘. 참 우리가 받아들이기 힘든 그 하나님의 성품. 어떨 때는 그 성품이 너무 좋아서 그 성품 때문에 행복했는데 어떨 때는 그 성품 때문에 불편한 거예요. 그 불편함이 오늘 성경에 나오는 요나의 모습인 거죠. 그리고 세 번째로 부부싸움을 하면요, 이거는 좀 진짜 극단적입니다. 상대방 때문에 죽고 싶을 때가 있어요. 여러분 배우자하고 정말 여러분 시게 싸우고 나면 그 사람 때문에 죽고 싶다라는 생각 하지 마십시오. <laughs> 근데 참 너무 이게 감정적으로 격해지면 참 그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마음을 우리가 경험하지 않으면 좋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배우자 때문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이런 생각까지 하는 것이 현실이기도 하죠. 그렇게 사랑해서 내 옆에 없으면 죽을 것 같아서 결혼을 했는데 이제는 그 사람 때문에 죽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으니 여러분, 이 얼마나 안타까운 현실입니까? 근데 여러분, 이 감정을 누가 지금 경험하고 있다고요? 요나가 경험하고 있다고요. 자, 3절 말씀 읽어봅시다. 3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아니. 자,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죽고 싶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니느웨를 용서하시니까 나는 죽고 싶어요. 차라리 이 자리에서 나를 죽여주세요. 하나님, 이것만큼 내가 안 된다라고, 절대 안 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왜 하나님 내가 안 된다라는 일을 결국에는 하고 마십니까? 그냥 나를 차라리 죽여주세요. 나 너무 싫어요.
내가 그렇게 싫다고 제발 그렇게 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렇게 되어질 때 하나님이 어떨 때 너무 매정하게 느껴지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섭섭하기도 하고, 이럴 바에는 하나님 나 그냥 죽을랍니다. 솔직히 이런 감정 느낄 때가 가끔 있죠. 요나가 이 감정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감정까지 여러분 경험하게 되어지면 부부관계도 그렇고 하나님과의 관계도 이런 상황까지 갔으면 여러분 아주 심각한 거죠. 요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이렇게까지 되어진 그 이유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서로의 뜻이 달랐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부부가 서로의 뜻이 달라서 그렇게 되어지듯이 요나와 하나님의 서로의 뜻이 달랐기 때문에 화를 내는 거고, 그렇게 좋아 보이던 성품도 싫어 보이게 되는 거고, 그 존재 앞에서 죽고 싶다라는 감정까지 느끼게 되어지는 거죠. 부부는 여러분 서로의 뜻을 굽히지 않기 때문에 부부싸움이 극단으로 치닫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고, 요나의 감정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힘든 감정을 느끼게 되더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중요한 건 이거죠. 이 감정까지 왔다면, 이 심각한 상황까지 왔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간단해요. 서로의 뜻을 존중해 줄 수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극단적인 상황까지 왔다면 자신의 뜻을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끝날 것 같지 않았던 그 극단적인 부부의 관계도 한 사람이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상대방의 모습을 이해하고 받아들인 노력을 하면 그 부부관계는 반드시 회복되어집니다. 그런데 끝까지 내 뜻을 굽히지 않고 서로가 자신의 주장이 자신의 뜻이 옳다라고 이야기하고 상대방에게 요구하기만 한다면 그 부부관계는 해결되어지지 않죠. 근데 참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항상 상대방이 변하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그 뜻을 내려놓고 품어줄 수 있어야 되는데 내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을 내려놓으세요라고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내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뜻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끝까지 내 뜻을 주장하고 왜 내 뜻대로 안 하시냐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주장하면 요나와 같아지는 거죠. 요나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잘 알았어요. 왜 니느웨로 안 가고 다시스로 도망갔습니까? 내 그럴 줄 알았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잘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그런데 내 안에 있는 뜻도 굽히지 못하겠거든요. 그렇게 평행선을 이루면서 극단적인 감정으로까지 달려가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나가 지금 니느웨 성으로 온 거는 여러분, 요나가 변했기 때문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그를 끌고 가신 거예요. 배에서 다른 사람들이 다 죽게 되었다고 당신의 신을 찾아가지고 도와달라고 기도하라고 할 때도 절대 그러지 않아요. 차라리 내를 바다에 던져 죽여라. 끝까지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죠. 물고기 뱃속에서도 마찬가지였어요. 회개 기도가 아니라고 이야기를 했죠. 습관적인 그 성전에 올라갈 때 하던 그 노래, 하던 그 기도. 그러니까 그 뜻이 굽혀지지 않았다는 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그대로 여실히 드러나는 거예요. 하나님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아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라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아니까, 이제는 내가 그 뜻 앞에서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할 수 있어야 되는데 끝까지 나도 고집을 굽히지 못하는 거죠. 내 뜻을 포기하지 못하는 거예요. 요나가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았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면 되었는데 끝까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이 변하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던 요나였어요. 여러분, 끝까지 요나가 이런 모습을 고수한 근본적인 이유가 뭘까요? 저는 요나의 마음 가운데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의 주권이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마음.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그 마음 자체가 요나의 마음 가운데는 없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니느웨 성의 사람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받는 이 순간에도 고집을 피우고 있는 거죠. 뭐라고요? 하나님이 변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시대에 이런 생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나의 뜻을 이루어주는 분이다라고 생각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서 만약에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하나님을 향해서 화를 내죠. 끝까지 자신의 뜻을 고수하면서 매달려요. 그래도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으면 하나님 없는 것 같다고, 하나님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다라고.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그런 마음까지도 가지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요나와 같은 모습으로 기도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이거 하나만큼은 좀 온전히 세웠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마음, 하나님의 뜻이 내 인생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뜻대로 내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내 인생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우리들 안에 있고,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그 자리에서 비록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주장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 선한 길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제 반대로 생각하겠죠. 그럼 하나님은 왜 하나님 뜻을 굽히지 않습니까? <laughs> 하나님은 왜 하나님의 뜻을 굽히지 않습니까? 제가 자주 하는 말이잖아요. 우리가 바라보는 우리 인생의 영역과 하나님이 바라보는 우리의 인생의 영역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여러분, 내 눈에 보이는 거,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판단하는 그 정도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지금 구하고 있는 것이 이것이 정말 좋은 거니까 이것대로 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 보시는 분이잖아요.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영역까지, 심지어 저 미래까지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다 염려하고 계시고 다 그것을 고려하고 계셔서 하나님의 뜻을 굽히지 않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매달려 간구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하나님이 들어주지 않는다면, 여러분, 그때 우리가 인정해야 될 것은 뭐냐? 아, 하나님, 내가 알지 못하는 나의 삶에 또 다른 영역이 있군요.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어떤 사람의 영역들, 그리고 일의 영역들, 그리고 관계의 영역들, 그리고 내 앞으로 되어질 일들까지도 하나님은 다 보고 계셔서 내 뜻이 옳지 않다라고, 내 뜻이 나에게 좋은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군요. 그러다면 하나님, 내가 내 뜻을 내려놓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내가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까지 가려면은요, 따라서 합시다. 기도의 자리를 떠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가질 때, 그러니까 내 뜻대로 되어지지 않을 때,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우리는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떠나면 안 돼요. 아, 내 뜻대로 안 되네. 내가 기도해도 안 되네. 에이, 기도 안 할란다. 기도 안 하는 사람들에게 질문을 해보면 왜 기도 안 해요? 라고 물어보면 뭐 해도 안 되던데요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기도의 자리를 일라고 기도의 자리를 다시 내가 찾지 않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 그럴 때일수록 더 기도의 자리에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기도하러 오셨죠? 여러분 뜻대로 되지 않는 일들이 있죠? 그 뜻을 가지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기는 구합니다. 그러나 고집은 피우지 마세요. 하나님의 선한 뜻을 바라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섭섭해하지 마세요. 요나처럼 화내지 마세요. 어찌 보면 그 자리에서 우리는 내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그 또 다른 선하신 그 뜻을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저녁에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